구형 칩이라는 부정적인 인식이 들지 않게 조정을 하겠다는 얘기인 거죠. 이렇게 되면 A17과 A18이 아닌 A18과 A18 프로 같은 이름으로 네이밍을 재정립하려는 애플의 노림수가 충분히 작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테크요정 비티크입니다. 두뇌 역할을 하는 스펙이 바로 모바일 AP 또는 CPU라고 부르는 칩입니다. 올해 출시 예정의 애플 신제품에는 과연 어떤 칩이 들어갈지 상당히 궁금해지는데요. 해외 IT 매체 맥루머스를 통해 포착되었습니다. 바로 CPID라고 불리는 칩 식별자 목록에 무려 16개의 애플 기기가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신제품이 후보로 지목되고 있는지 저 비티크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패드 11세대 A14 칩이 탑재될 만한 가장 강력한 후보가 아닐까 싶습니다. 2010년 출시된 아이폰 12 시리즈와 아이패드 에어 4세대, 그리고 2012년 출시된 아이패드 10세대에 탑재된 바 있습니다. 2013년에 보급형 아이패드가 공개되지 않은 걸 감안하면 유력한 후보 모델이라고 볼 수 있는데 A15 칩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게 사실 이해가 잘 되지 않는 부분이긴 합니다. 만약 이렇게 나온다면 후속작이라고 부르기도 민망한 개선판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맥루머스에서는 디스플레이가 있는 홈팟일 가능성을 아예 배제할 수 없다고 여지를 남겼습니다. 하지만 정황상을 볼 때 홈팟보다는 보급형 아이패드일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입니다. 두 번째, 아이패드 미니 7세대. 차기 아이패드 미니에 과연 어떤 모바일 AP가 탑재될지 상당히 의견이 갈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에 대한 후보로는 A16, A17, M2 정도가 있는데 칩 식별자 목록으로 확인된 바에 따르면 이 중에서 A17이 좀 더 유력해 보입니다. 아이패드 미니 6세대에 탑재된 칩이 A15였기 때문에 A16을 건너뛰고 A17로 직행한다는 얘기가 됩니다. 성능적으로 상당한 업그레이드가 예상된다는 말과도 같습니다. 외관적으로 큰 변화가 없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드라마틱한 성능 개선으로 업그레이드 수요를 가져가겠다는 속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 아이패드 에어 6세대 M2 신제품이 무려 4종이나 포진되어 있는 게 눈길을 끕니다. 이는 차기 아이패드 에어에 12.9인치 라인업이 추가된다는 확실한 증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플 실리콘 M2 칩과 12.9인치 화면 크기라는 루머 모두 현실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네 번째, OLED 아이패드 프로. 지금까지 루머를 종합해볼 때 M3 칩 탑재 가능성이 상당히 유력하다고 보여졌지만 흥미롭게도 맥루머스에서는 아이패드 프로의 M4 칩이 탑재될 가능성도 있다는 식으로 일말의 여지를 남긴 것입니다. 반년 만에 M4 칩이 탑재된 신제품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가 될 수 없는 부분이죠. 이게 만약 현실로 실현되면 M3 맥북 프로는 반년 만에 구형기기로 전락하게 되니 제대로 통수를 치는 겁니다. 이번에는 맥북 프로가 아닌 맥북 에어가 발표될 가능성이 높은 만큼 M3 맥북 프로가 단종되는 극단적인 일이 일어나지 않겠지만 반년 만에 M3에서 M4 칩으로 넘어가는 건 쉽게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긴 합니다. 아직까지 확실한 단서가 부족한 만큼 좀 더 지켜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OLED 아이패드 프로 역시 11인치, 12.9인치로 구성되고 와이파이와 cellular로 이원화가 이루어지는 만큼 총 4종의 모델이 나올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섯 번째, 아이폰16 M3, M4가 아닌 아예 다른 칩으로 추정되는 식별자 4개가 추가로 발견되었습니다. 현재로는 A18 칩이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아이폰 14, 아이폰 15에는 일반 모델과 프로 모델 간의 칩에 따른 급 나누기가 이루어졌는데 최근 중국 시장을 비롯한 아이폰 판매량이 주춤한 게 이러한 변화의 원인으로 작용했을 수도 있어 보입니다. 구형칩이라는 부정적인 인식이 들지 않게 조정을 하겠다는 얘기인 거죠. 이렇게 되면 A17과 A18이 아닌 A18과 A18 프로 같은 이름으로 네이밍을 재정립하려는 애플의 노림수가 충분히 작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의 칩 명칭에 대한 브랜딩을 보게 되면 천하의 장사꾼이라 불리는 애플의 이미지와는 전혀 맞지 않은 하수의 모습이었던 만큼 이에 대한 변경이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 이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테크요정 뷔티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